하고 영어는 공부를 다 있겠습니다. 가슴 언제야 나 태어나 오타임 그대 펼쳐지는 my new world 다시 사랑해야만 해요. 쾌락에 대한 거예요. 으로 살아야 행복한 것이다. 이러고 아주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해요. 저도 이해할 수 없어요. 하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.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을 하나요? 많이 먹고 많이 자고 이제 관계를 막 많이 하고 성욕을 막 그렇게 하고 그러면 행복하겠죠.
망할 같은데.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사람이 너무 자연의 모든 걸 맡기고 살아라 라고 하는
그게 짐승이지. 자연에 맡기고 살아라? 종교인이야 뭐야?
관점은 뭐다?
통합적 감정.
혼자 공부를 하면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. 친구랑 같이 할 건데. 어차피 아무도 안 보지만 저 혼자 이게 집에 꾹 떨어봤고요. 공부를 좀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
노무현권법 과거제.
광종. 뭐?
무슨 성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.
졸본성? 근데 얘도 광종이네?
성중인데?
좆됐어요. 역사는 91점을 받았습니다. 근데 사실 문제가 너무 쉬워서 좆된 거예요, 솔직히 이것도. 과학은요? 66.5점을 받았습니다. 죽어야 해. 살고 싶지 않습니다. 사실 어제 이 역사를 하느라고 너무 잠을 사실 많이 자긴 했는데 1시간 정도만 자고 영어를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뭐 하고 계세요?
공부요.
영어 하고 있어 지금?
망한 것 같아. 눈 깜빡하면 어른이 될 거예요.
부탁드립니다. 그만둬 주십시오.
영어를 쳐봤는데요. 솔직히 점수는 81점인데 망한 거랑 다름이 없어요. 왜냐? 존나 쉬웠기 때문에. 나만 망했어.